전형옥화가귀촌스토리. 예, 오늘은 저희 마을에 귀촌하신 분이 있어요. 바로 저희 집 옆인데 그 귀촌하신 집에 어, 놀러 왔어요. <laughs> 가을 바람도 좋고 그래서 한번 놀러 왔는데 놀러 온 김에 영상 하려고요. <laughs> 네, 가을인데 이 꽃기린 꽃인데 이렇게 크게 폈네요. 꽃기린. 아, 꽃기린도 이렇게 크게 기를 수 있네, 있네요. 저는 이렇게 크게 기른 거 처음 봤어요. 꽃기린. 네. 이거는 다육, 장미 다육이네요. 아, 국화꽃이 이렇게 무성하게, 요건 아직 안 피고 그래서 이렇게 폈어요. 세 가지를 한데 모아서 심으셨나 봐요. 옹기종기 예쁜 화분들이 참 많아요. 가을볕에 아주 뽐내고 있어요. 다육이가. 네, 사랑초. 아, 이렇게 흰색, 분홍색 사랑초가 있군요. 저는 짙은 분홍, 분홍색만 봤는데 이렇게 하얀색 사랑초. 네. 여기는 또 이렇게 오이가 넝쿨을 타고 올라가네요. 오이가. 네, 여기 오이가 열렸어요. 오이. 오이가 넝쿨을 타고 이렇게 쪼름쪼름 올라가고 있어요. 여긴 또 이렇게 배추도 예쁘게 심어 놓으셨네요. 배추가 잘 됐어요. 배추가 잘 됐어요.
예.
오이,
그냥 아주 맛있게 보여요. 이제 김장할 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이도 많이 따드셨어요?
아, 예, 많이 땄어요.
아, 그래요?
조그만 거에서 많이도 달리대요.
아, 이렇게 이뻐요, 집이.
예.
아, 어떻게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찾아서 귀촌하셨어요?
아, 그냥 유튜브 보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어떻게 눈에, 눈에 쏙 들어가지고 마을에 좋은 분들도 많으시고 또 뭐 화가님도 계시고 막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마음에 쏙 들어가지고 이사 왔어요.
네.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화가님이 있어서 왔어요? 제일 반갑네요.
계시다니까 없는 것보다 훨씬 좋죠.
네.
정서적으로도 좋고 여러 가지. 음.
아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요 가양리가 좋아서 왔어요. 공장도 없고 이렇게 청정 마을이라서 왔는데 이렇게 또 오시니까 좋네요. 같이 이렇게 살게 돼서. 근데 이 꽃길이는 몇 년 기르신 거예요?
꽃길이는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십 년이요?
그냥. 예.
아, 십 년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계속 그냥 일 년 내내 피네요.
아, 그냥
일 년 내내 봄, 여름, 가을, 겨울, 겨울에도 그렇게 펴요.
겨울에도 이렇게 펴요.
예, 예.
안에 들여놔가지고.
예, 예.
아, 안에서도.
안에서도 엄청 펴요.
이 국화는 이렇게 꽃 색이 여러 가지인데 여러 가지 심으신 거죠?
예, 예.
아, 이뻐요. 네. 이거는, 예.
토끼들이, 토끼를 키우는데 토끼들도 얼마나 먹성이 좋은지.
아, 토끼.
예.
다리아 꽃도 이렇게 폈네요. 다리아도 계속 피네요, 지금도.
계속 피대요. 그냥.
네, 저거는 씨로도 돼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저희도.
아, 씨가 있어요, 저기. 아, 이렇게 집이 높아서 밑에가 이렇게 다 보이고 참 좋아요.
예.
야, 여기 토끼가 있네요. 아, 토끼. 와, 토끼냐? 안녕. 토끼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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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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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라. 그랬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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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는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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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저번에 조그맣더니 많이 컸어요.
네. 잘 먹더라고요. 먹기를 잘 먹으니까 크는 것 같아.
하루 종일 먹죠? 하루 종일 먹죠?
네. 종일 주면 종일 먹어요.
먹을 것도 좀 많아야죠.
아, 맞아요.
그쵸? <laughs> 농촌은 참 좋아요, 그런 게.
네.
아우, 저 맨드라미 너무 이뻐요, 저렇게 기르니까.
그러니까 키가 저렇게 그냥 끝까지 올라갈 줄은 몰랐네.
저게 지금 한 삼 미터 되겠어요, 키가.
네, 그럴 것 같아요. 해바라기도 크고.
여기 가지도 있고. 아, 장미꽃도 이제 또 여기 시들고 여기 또 피네요.
네.
아니, 방울토마토 아직도 있어요?
네, 그래서 한 주먹씩 따라 먹어요.
아이고, 부러워, 부러워, 부러워요. 부러워요. 아주 그냥 즐기시네요. 예?
네.
농촌을 즐기세요. 여기는 아픈 병도 낫겠어요.
예, 맞아요. 제가 아팠는데 여기 와서 참 좋아진 것 같아요.
낫죠? 예, 이거는 뭐예요?
아, 그냥 화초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아, 그것도 참 이파리가 이쁘네요.
예, 쭉쭉 벌어지고 꽃이 이뻐요.
아, 꽃도 펴요?
예.
토란처럼 생겨서 저는 토란인가 했더니 토란은 아니고. 아, 이건 봉숭아. 이쁜 게 너무 많아서 제가 막 흥분이 돼요.
아, 베, 베고니아를 이렇게 꺼내 놓으셨네요. 햇빛 쐬라고.
그냥 그래도 잘 커요.
네. 실내에서도 잘 크고 내놔도 잘 크고. 봉숭아도 한 뿌리 심은 게 저렇게 됐네요. 상추도 있고 파도 있고 아주 살, 한 살림 다 있어요. 깨, 청양고추, 토마토가 지금까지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아, 여기 하얀 기린 꽃도 있네요. 꽃기린.
예.
하얀색 꽃기린. 아, 코스모스도 저렇게 키가 크고. 아, 여기도 이렇게 대나무가 우거지니까 나름대로 분위기가 좋네요.
예, 바람이 바람결 소리에 참 좋아요.
네, 바람소리.
예, 예, 예.
맞아요. 아, 그 호박 좀 많이 열렸어요? 따드셨어요?
엄청 많이 땄어요. 막, 네, 막 따서 보내고 말리고.
그렇죠. 한 포기만 심어도
네, 지금도 이렇게 이쁘게 달렸잖아요. 아주.
아주 그냥 어디 이쁘게 달.
요, 요, 여기, 요 이런데.
아, 여기 달렸다.
음.
예, 한 포기만 심어도요, 이게 실컷 먹어요. 호박잎도 먹고 호박도 먹고.
예,
아침에 일어나서 이거 하나씩 이슬에 따다가 된장찌개 끓이고 호박잎 찌고 마주 앉아서 밥 먹으면 이보다 더 행복한 시간이 없죠.
예, 예, 맞아. 그럼요. 풋고추 하나 몇 개 따다가.
예, 풋고추 몇 개 따다 여기 맛있는 된장 꺼내서 끓이고.
<laughs> 음.
네, 아이, 참 대단하세요. 행복은 혼자 다 느끼시네요. 아, 우선 풍경이 좋아서 좋아요. 구름도 예쁘고. 야, 저 멀리 들판도 이쁘네요. 음. 네, 오늘은 여기 저희 바로 옆집 귀촌하신 집에 와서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 차, 이렇게 귀촌에서 사시는 분들을 보면 참 어려운 결정을 하셨는데 여기서 최선을 다해서 어, 마음, 정, 마음과 마음도 붙이고 정도 붙이고 뭐 이렇게 이 마을에다가 온갖 그 살려는 그 의지로 이렇게 사시는 거 보면 참 존경스러워요. 정말 귀천은 어려워요. 다 버리고 다시 태어나서 여기 와서 사는 거거든요. 네. 귀천은 쉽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정말 다 내려놓고 뭔가의 뜻을 가지고 이렇게 귀천에서 산다는 것 참 어려운 일인데 이렇게 선택하셔서 잘 살고 계시는 거 보니까 참 좋으네요. 네, 땅콩도 이렇게 말리시고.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